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테크윙 장중브리핑입니다. 자, 테크윙 금일 사만 사천백 원 칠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매도가 매수보다 많은 흐름, 급등과 급락이 전개가 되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어, 최근에 이제 대신증권 하락 이 단계로 흐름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테크윙은 지금 계속된 조정이 어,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고 금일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일 전과 비교했을 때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 기관은 매도를, 외국인은 자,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의 매수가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 자, 투신 연기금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 개월 누적으로는 기관만 집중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투신의 백삼십칠만 주 매도, 그리고 연기금의 칠십삼만 주 매도가 이어진 모습, 외국인 소량 매수, 개인의 매수가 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 개월 누적으로는 외국인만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테크윙의 주가 상승을 견인했던 건 기관이었고요. 기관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 다만 기관의 빈자리를 어, 외국인이 채우고 있고 개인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가 이 거래일 두 자릿수가 나왔고 육 퍼센트대 공매도가 이어진 모습, 대차는 계속해서 상환이 이어지고 있고요. 프로그램은 상당히 양호하게 전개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지금 매도에서 매수로 육 개월 누적 백칠십사만 주가 프로그램 매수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테크윙 월봉 차트입니다. 어, 테크윙의 경우에는 자, 바닥권에서 천천히 상승 흐름이, 그리고 그 다음 상승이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식의 상승, 다음 상승이 더 전개될 수 있는 구간인데요. 어, 어찌되었든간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 파동이 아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천천히, 어, 반등이, 그리고 다음 상승이 이어졌고요. 조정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리고 반등을 넘어서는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됐습니다. 어, 예전에 이제 이때 아마 영상을 올려드렸을 텐데 결국은 추세선을 벗어나면서, 어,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 결국 이제 에이아이 시스템 반도체들의 주가 흐름이, 어, 결국은 이제 새로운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어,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다만 최고가를 남기지 못하면서 조정이 심화됐고 반등과 조정이 그리고 또 반등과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 아직은 남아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일봉의 모습인데요. 요런 일 차 상승 이후에 단계적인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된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고점을 넘기는 상승 흐름이 사실은 여기서 조정 이후에, 어, 나왔어야 되는 그런 지점인데, 어, 물론 이제 반등까지만이라도 사실 상승을, 어, 이어가면 좋은 구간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반등을 넘어서서 완전한 상승으로 전개가 되나 싶었는데 결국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면서 급락 조정이 전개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테크윙의, 어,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을 하고 있는데요. 잘 보시면 알겠지만 고점 대비 지금 육십이 퍼센트 지점까지 조정이 이어졌고 그 이후에 turnaround가, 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는 지금 두 번의 조정이 전개된 것 아닌가라는 생각, 반등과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 그러면 지금, 어, 조정이 한 번 더 이어지게 되면요, 고점 대비 칠십팔 퍼센트 정도 조정이 더 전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실제로 이제, 어, 삼만 칠천 원 정도까지도 조정이 더 전개될 가능성은 아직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목표 흐름을 보시면 구름대 전환선을 깨고 내려간 모습이고 기준선까지는 아직 공간이 좀 남아있고, 어, 주봉에서는 사실 중요한 전환선을 깨면서부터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서 구름대 하단까지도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일봉에서도 구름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무너지는 흐름인데, 일단 전체적인 흐름은 반등과 조정이 더 이어질 가능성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분봉의 흐름에 따라서 큰 흐름의 물줄기가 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평선의 흐름을 좀 볼 텐데, 주봉에서는 지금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돌파 시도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 하지만 아직 넘겨야 될 산들이 꽤 많습니다. 어, 일봉에서는 지금 흐름으로는 자, 우리가 이제 이백일선의 지지를 받는 구간으로 볼 수 있는데, 위쪽 백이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을 넘겨야 되는 구간, 그게 이제 반등 정도가 될 수 있고, 반등을 못 넘기면 또 한 번의 저점 이탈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삼십 분봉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어, 피크가 달성이 됐고요. 그러면서 조정이, 어, 심화가 되고 있는 모습, 두 번에 걸쳐서 조정이 전개됐고, 지금 이런 식의, 어, 마지막 조정이 완성이 됐다라고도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어, 일봉상으로는 사실 조정이 좀 더 전개돼야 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인데, 어, 분봉으로 보면 지금 조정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조정의 흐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어, 꼼꼼하게 보면요. 결국은 이런 식의 어, 이 차 조정이 그리고 다음 마지막 삼 차 조정이 완성이 되면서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고요. 물론 아직 저항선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닥을 찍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려면 결국은 오만 이백 원까지는 고점을 넘겨줘야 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결국 이제 마지막 하락도 이런 식으로 어, 전개가 된 상황이고, 지금 자, 이 차 상승이 전개 중인 과정에 있습니다. 아직 위로 올라갈 공간이 한참 더 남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결국에는 고점 대비 육십이 퍼센트 지점에서 바닥을 찍고 파동이 마무리되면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 어, 되겠습니다. 테크윙 어, 최고가를 넘기는 다음 상승까지 상승을 어, 확실히 이어가길 바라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